제가 위험에 빠졌습니다. 과거로 돌아가 좀비의 파멸을 막으세요. 시간여행을 가능하기 위해 필요한 파트입니다. 무엇을 하든 읽지 마세요. 파츠입니다 같은데요. 저를 믿으세요. 저는 프로입니다. 얏. 에? 저기요? What the? 와, 뭐야 이게? 레벨 좀비니티. 게팁 탐방기 기패 파기. 다음으로 릴리스 그라운드에서 도약. 예? 오케이. 오야. 오야. 근데 어디로 퍼지는지 안 보이는데? 우와. 워호. 와, 뭐야 이게. 야, 처음부터 뭐야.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러면 되는 거겠지 뭘. 보스 파이트. 죽었어. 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게임을 재밌게 플레이하려고 노력한 남자 가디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게임을 직접 플레이하면서 리뷰해보는 시간, 가디언의 게임 리뷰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지난번 아버지는 도둑이셨다의 제작사 Rebel Twins의 신작인 듯 신작 아닌 신작 같은 특별한 액션 게임 Dragon Hills 2입니다. Dragon Hills 2는 액션 게임이고요. 아버지는 도둑이셨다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특별한 게임 있잖아요. 조금 재미있는 그 게임 제작자가 아니라 제작사인 레벨 트윈스에서 제작했습니다. Dragon Hills 2다 보니까 당연히 1도 존재합니다. 두 게임의 차이점은 레벨 디자인과 그래픽 차이 정도가 있고요. 가장 큰 차이라고 하면 한글판이냐 영문판이냐 정도일 것 같네요. 게임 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드래곤 힐스 2가 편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고요. 드래곤 힐스 1이 오히려 더 재미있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취향 맞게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래곤 힐스 2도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 공개되어 있으니까 무료로 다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호! 맞아. 이렇게 해서 꾹 누르면 들어가고 튀어나오고 그래요. 네, 꾹 누를수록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거를 잘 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최대한 멀리까지 가야 하는 거라. 아이고야, 총은 못 얻어. 에헤이. 네, 독극물에 닿으면 바로 즉사를 하고요. 바로 즉사는 아닌데 닿으면 닿을수록 데미지를 쭉쭉 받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저걸 받아내면은 이렇게 좀비 머리를 계속해서 얻을 수 있고요. 솔직히 이 게임을 제가 한 번 이미 플레이를 했어요. 이미 녹화를 했는데 녹화본이 날라가서 새로 찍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약간 키워놓은 것처럼 보입니다. 네, 일단은 당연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요. 구매할 수 있는 것들도 있는데, 일단 용, 저희가 처음에 타고 다니는 그 용에 대한 스킬을 업그레이드 하거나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Red Dragon이라고 떠있는데, 무장으로 공격으로부터 살아남으세요. 드릴 스킬로 지하에서 더 오래 버틸 수 있습니다. 부스터는 속도를 가속합니다. 라고 하네요. Vitality는 체력이 증가되고요. 드릴링 스킬은 땅 파는 스킬인데, 땅 팔 수 있는 것도 그 제한 시간이 있어요. 그 제한 시간을 좀 더 늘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스피드 부스터는 땅 파는 그냥 달리는 속도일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아이템이라고 또 게임 내에서 그 진행을 하다 보면은 가끔씩 그 미스터리 박스, 그러니까 어느 게임에서 나오는 물음표 박스 있잖아요. 물음표 박스가 또 둥둥 떠다니는 건 아니지만 땅바닥에 굴러다녀요. 그래서 그걸 부수면은 여기에 있는 아이템이 나오고요. 여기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있고, 다음으로는 당연히 게임 내에서 언제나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또 도움을 주는 아이템들. 다음으로는 새로 추가적으로 살 수 있는 다른 드래곤들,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 수 있는 스테이지를 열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거 아직 업데이트를 하고 있어요. 네, 그 업데이트가 되면 또 다른 지역이 추가되겠죠. 맨 마지막은 당연히 네, 코인을 살 수 있는 코인팩입니다. 어쨌든 네, 봤고요. 그럼 다음 다시 플레이 봅시다. 광고가 나왔네요. 네, 스토리는 초반에 나왔다시피 그 좀비 때문에 좀비 사태가 일어난 것 때문에 지금 저희는 이거를 해결해야 하는 거고요. 해결을 해야만 하는 그 뭐라고 해야지? 사명이 있어요. 저희는 뭐냐, 그 프로니까요. 네, 스토리상 저희는 프로예요. 그래서 이걸 해결해야 됩니다.
어우야. 오케이. 보스다! 이렇게 해서 보스가 나와요. 보스가 나오면은 땅바닥으로 해서 이렇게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체력이 한 대 맞았다고 하나 다는 게 아니라 맞을 때마다 천천히 달아요. 조금씩. 펑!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다른 좀비가 나왔네요. 아하, 아깝다. 이제 셀을 잡은 다음에 또 한 바퀴를 돌아야 됩니다. 계속해서 돌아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하나 박혀있는 게 저게 타임머신에 필요한 파츠입니다. 여기에서 번역을 좀 잘못해놔가지고 파트라고 써놨는데 뭐 괜찮겠죠. 일단 계속해서 진행을 해볼게요. 파츠를 하나 얻어야 되니까. 초반에 제가 처음에 진행했을 때보다는 그나마 실력이 늘었어요. 아주 약간나마. 약간은. 많이는 아닌데. 참고로 좀비네는 계속해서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저희가 레벨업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잡고 주변 건물들은 다 부숴주면서 가야 돼요. 그래야 멀리 있는 놈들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독극물을 조심해주고, 네, 이런 식으로 운만 좋으면은 독극물 걱정 없이 바로, 바로 다 지나다닐 수 있어요. 여기에서는 내려가지 않겠습니다. 쭉 갈게요. 왜냐면은 지나가면은 아파 아파 아파. 저것도 많이 아파요. 오케이. 아하, 나이스. 오케이, 보스 파이트. 아, 타이밍 보소. 죄송합니다. 다시 받고 코인 받았는데 업그레이드가 가능하진 않네요. 네, 죄송합니다. 바로 가죠. 쭉 달릴게요. 제발 이번에는 렉 없기를 바라면서. 네, 저것도 데미지를 좀 줘요. 그래서 조심하셔도 됩니다. 쾅 쭉쭉. 여기 이거 있네요. 이거 건들면은 저렇게 해서 총이 나와요. 아, 뭐야. 낑겼어. 아, 네, 살짝만 닿아도 독극물이 저렇게 많은 상태에서 살짝만 닿아도 바로 즉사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에헤이, 동전이 다 안 모여졌네. 오케이, 가자. 그리고 가스 센터가 있는 게 좋아요. 제일 잘 터지거든요. 그래야 좀 많은 좀비들이 즉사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에헤이, 또 못 먹었다. 쭉 가서 팡.
엄마야. 조심조심. 오케이. 일부러 안 떨어져, 일부러 지하로 안 내려갔어요. 들어가면 바로 즉사할 것 같아서. 에헤이. 저걸 맞았네, 데미지 저걸. 아, 진짜 아깝다. 예, 어쨌든 이렇게 하고 코인 받았으니까 업그레이드를 체력 업그레이드 합시다. 하면은 체력이 3개 됐죠. 솔직히 체력 3칸이 아니라 그냥 느낌상 3칸이고, 네, 실상은 3칸도 아니죠. 내려갔다가 쭉 가고, 아, 동전! 에헤이, 있으면 뭐하노, 못 먹는데. 팡. 쭉 가서 쭉, 우, 와, 아프다. 야, 한 번 맞았는데 바로 체력, 와, 체력 너덜너덜해졌어. 아, 아파. 저것도 데미지를 줘요. 아이고야. 조금 아깝네요. 다음 갑시다. 이렇게 다 잡고. 총, 오케이, 먹었다. 총을 먹으면 이렇게 해서 자동적으로 쏘게 됩니다. 언제까지 쏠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오케이, 계속해서 쏴요, 총은. 쭉쭉쭉. 일부러 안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면은 독극물 좀 있고 그래서. 슬슬 내려갈 때가 됐는데 내려갑시다. 안 돼! 오케이. 빵! 와, 씨. 아, 타이밍. 잠시만요. 네, 다시 살아났습니다. 풀체력이네? 오케이. 안 돼! 와하, 야, 씨. 야, 겨우 풀체력 됐는데 다시 체력 너덜너덜해졌어. 오케이. 오케이. 야! 뭐야, 보스 깬 거야? 보스 어떻게 됐냐? 뭐야, 오케이, 이렇게 됐구나.
와, 잠깐만. 야, 이건 아니지. 오케이. 야, 이건 깬 걸로 쳐줘야지. 아, 됐다! 복원했다! 와.
와.
네, 이렇게 해서 부수면서 저렇게 복원을 했어요. 오케이, 나이스. 후! 멋집니다. 방금 수집했습니다. 32%의 좀비 brain 더 많이 수집하여 타임머신 연료를 가득 채우세요. 네, 타임머신 연료라고 하네요. 몰랐어요, 저건. 어쨌든 이렇게 해서 광고를 보면은 2배로 늘릴 수 있고요. 받은 코인을. 그 다음에 drilling skill 업그레이드 합시다. 다른 걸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다른 것들은 엄청나게 비싸다 보니까. 다음에는 미니 자석이랑 버블 허리케인을 업그레이드 해보도록 할게요. 한 번만 더 하면 돈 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고 시간은 계속 랜덤으로 변경되고요. 가고 팡. 아, 타이밍 보소. 아, 아프다. 너무 아픈 것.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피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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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받고. 뭐야? 뭐 했는데 죽었어? 못 봤어요. 아, 저거 드릴에 맞아 죽은 거야? 저것도 데미지를 주긴 하나 보네요. 처음 알았어요. 어쨌든 이렇게 동전을 모았고요. 한번 봅시다. 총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 다른 걸 살 수 있는데 다른 걸 사도록 할게요. Extra life? 미니 자석. 네, 미니 자석 업그레이드 해봤고요. 한번 플레이 해봅시다. 도중에 어떻게 나오는지. 물론 먹을 수 있냐 없느냐에 조금 그럴 것 같긴 합니다만 어쨌든 한번. 여기 있는 검은 건물들은 이것도 땅 속에 있는 걸로 치는 것 같아. 아, 헤이, 아프다. 있는 걸로 치다 보니까 데미가 뭐라고 해야죠? 좀 튀어 오를 수 있게 됩니다. 자동적으로. 들어가고 팡, 팡, 팡. 아, 못 잡았다. 결국 자석 못 봤네요. 자석만 보고 끝냅시다. <laughs> 네, 자석만 보고. 아, 한 바퀴 돌았는데 여기 있네요. 아, 보스야 갑자기.
저 갑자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오케이. 아, 제가 미사일 쏘면 무조건 밑에 있어야 되네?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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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뭐야. 뭐야, 이게. 어우, 야, 씨. 뭐 유도탄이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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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아, 아파. 아, 젠장! 아, 좋았는데. 아, 자석 그 와중에 나왔어. 아, 젠장. 슬프네. 오, 나왔어, 자석. 오케이, 자석! 먹었는데 그 전에 죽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에헤이, 총 먹을 수 있었는데. 아하이. 아, 씨. 한 대만요. 한 대만요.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오케이. 아, 갑자기 보스 파이트라서, 어우. 끄아. 빵. 오. 아, 잠깐만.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직, 아니, 다른 거 터뜨린 거구나. 어우. 오케이. 우와, 아파. 으아. 아, 제발, 일로와. 7% 남았잖아, 일로와, 그냥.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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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야! 아니야. 아, 안 돼! 네, 자석 중간에 먹긴 먹었는데 결국에 자세하게 보여드리지 못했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먹었는데 이거랑 이거 삽시다. 네, 아이템 추가적으로 나갔으니까. 어쨌든 여기서 플레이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나름대로 재밌게 플레이했는데 그냥 단순한 조작이잖아요. 다른 거 할 필요 없이 그냥 꾹 누르면 깊게 들어가고 나올 때 꾹 누른 만큼 나중에 튀어나올 때 더 높이 점프하고, 그리고 아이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자동적으로 랜덤 박스에서 생성이 되면서, 물론 그 랜덤 박스를 먹는 게 굉장히 어렵다는 것만 빼면은, 네, 그런 점만 빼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나름대로 재밌게 플레이를 했고요. 이제 제 설명 끝났으니까, 그리고 제가 플레이하는 것도 끝났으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다운하시고 플레이하시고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게임 추천은 계속해서 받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영상에다가 자신만이 알고 있는 재밌는 게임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걸 토대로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여기에서 가디언의 게임 리뷰는 마치도록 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댓글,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